정우랑 까불까불.
크롱, 오늘은 신비아파트 숨겨진 비밀 하리 스페셜 카드를 한번 열어보자고. 좋지, 크롱? 아직 안 나온 AR 카드는 호문클로스인데 오늘 꼭 나왔으면 좋겠다, 크롱. 신비아파트 카드와 secret AR 카드가 들어있네. secret AR 카드는 제일 마지막에 열어보자고. 나 먼저 열어볼까? 원한의 질주 지돈기, 춤추는 전율 마리오네트 퀸, 환상의 주인 환마귀, 파괴의 선율 사름귀, 구두리, 신비 방망이, 저승의 붉은 꽃 망부화, 천개의 수호자 마고할마, 뱀파이어 발로우, 어둠의 왕 지하국 대적. 와, 지하국 대적 카드를 내가 뽑았어.
내가 바로 어둠의 왕 지하국 대적.
호문쿨루스 카드만 있으면 다 모으는 건데, 크롱. 제발 나와라, 크롱. 검은 머리카락의 분노 흑진기, 유혹의 시선 이드라, 흙 속의 숨결 골묘기, 변신하는 영원 무명기, 저주의 숨바꼭질 라바나브, 기계 속의 영원 헤론, 구인남, 최강님, 지신의 분노 도깨비요? 이게 뭐냐, 크롱. 하나도 새로운 게 없네, 크롱. 호문쿨루스 나와라. 이가은, 빗속의 방문자 드슨새, 그늘 속의 사냥꾼 어둑신이, 거미줄 치는 괴수 모주기, 유지미, 맨홀, 증장의 나무, 옛소드, 폭주하는 헤론, 구하리. 반짝거리는 카드네. 이대로 호문클루스가 안 나오는 건 아니겠지, 크롱? 고스트볼 X. 오, 이런 카드도 있었네, 크롱. 고스트 피규어. 또 새로운 카드다, 크롱. 구하리. 만들어진 자 호문쿨루스. 야호! 드디어 호문쿨루스가 나왔다, 크롱. 환상의 주인 환마귀.
물속의 쌍둥이 벽숙이.
여보세요. 안녕. 난 벽숙이야. 넌 이름이 뭐니?
난 뽀로로인데.
응, 그렇구나. 반가워.
구두리. 만들어진 자 호문쿨루스. 복수의 하얀 원헌 백이기.
너를 도와줄게.
김현우. 대박! 진짜로 호문쿨루스 카드가 들어있었어. 그럼 이제 우리 모든 카드를 다 모은 거지? 맞다, 크롱. 그런데 짠! 이 secret AR 카드에는 무슨 카드가 들어있을까? 바로 열어봐야지. 귀여운 버전 최강님 카드가 들어있었네.
안녕, 나는 최강림이야.
크롱, 그런데 신비아파트 새로운 카드가 또 나왔대. 진짜냐, 크롱? 우리 이제 다 모은 거 아니냐, 크롱? 글쎄, 이번에도 똑같은 건 아니겠지?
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까불까불.